키스신 변천사. 아, 결국에.
야, 첫 드라마에 몇 번을 하는 거예요?
부러워요?
완전 부러워요.
<laughs>
창민 씨 입은 키스하기 딱 좋은 입이에요.
약간 그런 거 있죠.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빨리 닿아요.
그렇죠.
3D 같은 느낌이죠.
이장우 씨도 기억 남는 키스씬 있으세요?
그러니까 사실 드라마에서 키스라고 하면 입술 닿는 게 끝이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키스를 왜 키스처럼 안 하고 왜 뽀뽀를 하냐.
그렇지.
키스는 키스답게 해야 되겠다.
아하.
그래서 작가 선생님하고도 얘기했는데 작가 선생님이 친절하게도 이제 뽀뽀 아닙니다. 키스입니다. 이렇게 지문을 써주셨어요. 그리고 상대 배우하고도 나 진짜로 할 거다. 네.
나 진짜로 할 거다.
<laughs>
진짜.
놀라지 마.
놀라지 마.
놀라지 마.
그래서 이제 정말로 굉장히 심하게 제가 들어갔죠.
들어가요?
심하게.
뭐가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드라마 자체가 19세 판정을 받더라고요.
아이고.
어떻게 했길래?
진짜로? 어떻게 했길래?
그 자료. 아니 그냥 저는 정말 키스를 그냥 한 죄밖에 없거든요.
자료 있습니다.
그래요?
어머. 키스 자료는 다 갖고 있어요. 제가 벌써 입이 바싹바싹 마르는데.
네.
보시죠.
진짜 키스.
자, 보세요. 자.
진짜 19세.
아니, 저게 15세에서 19세로 저 때만 바뀐 거예요?
예, 예.
지금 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방송 그대로입니다. 편집 안 하고.
옆에는 그 초예요, 그렇죠?
자, 지금 20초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20초.
자, 20초, 25초. 자, 이제 쓱, 자, 진해집니다. 30초 넘으면 키스 왕이에요. 아, 넘어가네요. 자, 이장우. 아, 턱선이 아름다운 이장우.
진짜네.
자, 40초 넘었어요, 지금.
이장우!
자, 점점 진해지죠?
이장우 씨가 이제 뜁니다.
1분을 해.
47초 04.
아,
기록.
저 키스씬을 방송을 봐도 길잖아요. 근데 카메라도 각도도 바꿔야 되고 이렇기 때문에 거의 6시간을 찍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제가 민영아 미안해. 냄새 안 나지? 계속 이러면서 정말 키스를 길게 했던 애.
이장우 씨의 키스씬을 보는데 한 분이 유독 눈을 진짜 크게 뜨고 보셨어요.
그거 발견했어요?
김혜경 선배님께서 오래간만에 이런 거 보시니까 좀 연기로서 키스씬 한번 도전하고 싶으세요?
뭘 오랜만에 봐? 나 날마다 하는데.
아니, 김혜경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하지 말고 선배님이라고 그래.
하지 마. 선생님 하지 마.
누나.
아, 내가 언제 자기 가르친 적 있어?
틀린 말은 아니네요. 예.
저 그러면 누나.
누나.
아우, 제대로네.
또, 자, 또 출동해야 돼.
누드를 사랑한 여자. 자,
역시 세다.
자, 19금, 19금.
역시.
누드를 사랑하는 여자.
자, 기본적으로, 예, 꼬꼬 시작하겠습니다.
오랜만에, 29야.
이거, 예, 꼬꼬.
내가 벗고 이런다는 게 아니고 그림을 그리는데, 예.
예, 예. 그림 그리세요? 어.
어머, 그래도 소문이 나가지고 대유명한 화가들이 전시회하는 서울 오픈 아트 페어라는 전시회가 있었는데
네.
네.
발음 좋아 선생님. 조영남 씨, 심은하 씨.
조영남 씨, 심은하 씨, 김혜수 씨, 강우석 씨, 막 이런 분들 초청된 데 끼었어요.
아.
그런데 제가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냐면은
예.
네.
거기 조직위원장님한테 이제 인터뷰를 했어. 어떤 배우하고 전시회를 갖고 싶냐 그랬더니 나하고 하고 싶다.
예.
와.
오.
야, 조직 위원장님한테 인정을
인정받으셨네.
아니, 그렇게까지 하시셔도 굉장히 그림이 수준급이시라는 건데, 언제부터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신 거예요?
받으셨네요.
이렇게 덕수궁 가서 보니까 유화를 그리는데 별거 아니더라고요.
네.
내가 보기에는 르누아르 화풍이 되게 좋더라고.
예.
이렇게 낭만적이고
멋있다.
네.
막 여자들도 막 부채 들고 막 이렇게 있고 너무 근사한 거야.
예.
그래서 그 여자를 그리려고 그랬더니 너무 힘드는 거야.
예.
옷 같은 게 너무 힘들고. 그래서 누드화를 그리기 시작하는데 목욕하는 여인 네 사람이 나오는 거를 그리기 시작했어요.
누드를 그러면 그리기 시작하신 게 옷이 어려워서 옷 그리기.
옷이 어려웠어.
아, 그래? 아, 선생님 그게 힘든 게 아니에요.
아, 보통, 네, 예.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다고 봐요.
예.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손이 많이 가지.